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하균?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마지막 주.
네. 네.
네, 오늘 또 여러분 곁에 돌아온 마빡 목사 서성현입니다.
네, 안녕. <laughs> 네, 오늘도 빛나는 너를 만나기 위해서 기다려온 이상준 닮은 이상 김진호와 비슷한 소혜가 스쳐간 김서연입니다.
이상준. 음?
반갑습니다.
네, 네, 소개가 거창하네요.
네, 거창하죠?
네, 소혜가 누가 소혜 닮았다고 했어요?
네. 네. 제가 타칭은 이제 김진호, 이상준이고요.
음, 음.
자칭은 소혜입니다.
아하, 자칭 소혜다.
네. 네.
오늘 왠지 그 안티팬이 늘어날 수도 있다는 걱정 안 되십니까?
네. <laughs> 안티팬도 팬이죠.
음, 아, 그렇죠.
<laughs> 네.
혹시 여기 밑에 아마 사진이 이상준, 김진호, 소혜 이렇게 떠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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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과연 누구를 닮았을 것인가?
네.
그죠?
네.
뭐, 어, 저도 어, 연예인 농구가 닮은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네. 어, 연예인 닮았다는 소리 들으셨나요? 네.
아니.
<laughs> 제가 네.
<laughs> 그 뭐, 뭐, 뭐 닮아 보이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 지금, 지금 막 시작하자마자 시청하시는 분들 없을 것 같은데 방송 끝나기 전까지 어, 이 저를 닮은 뭔가를 올려주시면 제가 거기서 예, 어, 생각해보니까 여기 조명을 안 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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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명이, 조명이 제, 제가 켤까요? 우리 아니면 우리 네, 네, 조명.
어, 제가 켜야죠. 예, 조명을 담당하고 있는.
네, 조명 담당, 조명 키러 가셨습니다. 네, 조명이 살짝 눈부심 주의.
예, 오늘 우리 정, 정신이 나갔어.
네.
자, 아, 네, 조명이 또 여기 이렇게 네 개가 찍혀야 되잖아요, 저럴 때.
<laughs> 아, 드디어 밝아졌어요. 네. 아, 아, 그렇죠.
네.
시그니처.
<laughs> 네, 아무튼 어, 제가 아무튼 여러분들 이 방송 끝날 때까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은 또 제가 그 댓글 중에서 뽑아가지고 이번 주는 똥빠 바나나 우유를, 예, 바나나 빠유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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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똥빠! 빠유. 네. 네.
한 분, 딱 한 분.
교수님 보면 생각나는 무엇인가를 올려주시면 네, 빠유 한 분 드리도록.
네, 네. 음, 음, 음.
제가 요즘에 문어의 꿈이라는 노래를 빠져있거든요.
무, 문어의 꿈.
네, 그냥 그렇다고요.
음, 네, 문어.
네.
네, 우리 문어.
나는 문어 꿈을 네.
<laughs> 네, 동족은 건드리지 마시다. 네. 무, 근데 문어, 문어, 문어 머리에 털이 나진 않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근데 아직 저는 <laughs> 털이 좀 남아 있습니다.
<laughs> 아, 네.
네, 네, 완전한 문어로서 탈피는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각도에 따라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대본이 좀 안 보이기 때문에 조금만 <laughs> 들어주시고. 근데 오월이 지나가고 지금 유월이 이제 오고 있는데요.
네,
우리 한일장신대학교 학우분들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해요. 네.
네, 맞아요. 어, 이제 그래도 대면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이 학교 오니까 그래도 이렇게 활기가 띄고, 그 다음에 어제까지 우리 학생회장님이 그 운동장 입구에다가 이렇게 테이블을 깔아놓고 마스크를 나눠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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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우리 학생들은 아마도 이 학생회장이 이, 이 어, 야, 우리 학생회장이 그 뭐, 뭐랄까 마스크를 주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 과정을 못 보셨을 거예요.
음. <laughs> 네. 어, 저는 봤어요.
그렇죠.
네.
근데 좀 아, 아쉬운 건, 안타까운 것은 학생회장 혼자서 테이블 옮기고 천막 치고 하는 모습이 너무 가슴이 짠하더라고요.
네. 아. 아. 네. 네, 막 그 되게 열심히 이렇게 막 학우분들이 세팅하시고 혼자 애쓰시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되게, 음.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 학생 여러분들 좀 알아주셔야 된다.
네, 알아주셨으면 얼마나 고생을 하시는지.
우리 회장님이 예. <laughs> 네, 이렇게 열심히 하, 하고 있다.
<laughs> 네, 맞아요.
예, 우리 회장님 노력 알아주시고, 또 아직 뭐 마스크를 다 받으셨을까요?
네. 지금 혹시 안 받으신 분 있다면 아시지만 끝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이벤트가 <laughs> 어제까지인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저도 받고 싶었는데 학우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행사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안, 이렇게 포기했, 네, 양보하고 했습니다.
어떤, 네. 아, 아, 칼차? 어, 아하, 좋습니다.
네, 포기하고. 네.
네. 아무튼 뭐 또 마스크 필요하면 뭐 학생회장실에 가면 주, 주지 않을까나?
<laughs> 네. 네, 주실 거죠? <laughs> 주실 거죠?
네. <laughs> 네, 이게 막 던지면 안 되는데, 그죠?
<laughs> 네. 네, 아유, 네.
회장한테 뭐 동의도 구하지 않고.
네, 네.
아무튼 그렇게 또 노래도 틀어놓고 마스크 나눠준 모습 보니까 예, 활기가 좀 나고 또 이게 나뭇잎이 무성해졌어요.
네. 네. 어, 오랜만에 좀 캠퍼스 느낌 나고. 네.
와, 그래서 예, 그래서 좀 무성해져서 나도 좀 무성해지고 싶다.
맞아요. 초록초록. 무성하다고 하면 왜 이렇게 마음이.
<laughs> 자, 아무튼 네.
<laughs> 네. 아, 근데 요즘에 근데 과제도 많고 자격증 준비에 뭐 발표에 여러 가지로 지치고 힘드시겠지만 한 번뿐인 대학생활 여러분들 마음껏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 이제 학사 일정이 어, 짧게는 삼 주, 길게는 사 주 정도, 이제 보강까지 합치면은 그 정도 남았는데 여러분 지치지 마시고 끝까지 힘내서 예, 기말고사도 잘 보고 이번 학기 정말 좀 이렇게 으쌰으쌰.
네. 음. 네. 네. 음. 네. 네. 잘 보시고 네, 즐거운 또 여름방학을 맞으실 수 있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럴, 그렇죠. 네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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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화이팅!
자, 어, 그리고 뭐 대학생활뿐만 아니고 이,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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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좀 누리셔야죠. 네.
지금 국가장학금 신청기간, 일 차 신청기간입니다.
지금은 네, 일 차 신청 기간입니다. 네. 유월 십칠일까지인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음.
네. 신청 마감 날에는 서버 그 폭주로 인해서 접수가 원활하지 않다고 해요.
아,
그러니까 미리 미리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제가 또 현장에 가서 또 물어봤거든요.
음. 네, 또 물어보셨어요? 네.
네, 근데 이제는 조금, 음, 신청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어떠시대요? 네.
어, 좋습니다.
음.
네, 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국가장학금을 신청하시고, 또 뭐 최근에 그 백신도, 백신도 그 뭐지, 여분 백신 맞을 수 있는, 네, 그것도 우리가 신청 가능해요.
네, 여러분 빨리빨리. 음. 네. 네. 아, 맞아요. 조회할 수 있더라고요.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육십 세 이상부터는 예약을 하는 기간인데 거기서 이제 여분의 백신이 남으면은 우리가 거기 꼽사리 껴가지고 맞을 수 있대요.
음. 네. 아, 바로 할 수 있군요.
어.
오.
그래서 일단은 우리 부모님들, 육십 세 이상인 부모님들은 어, 백신을 빨리 맞으시라.
네. 음.
예약을 꼭 하셔야 된다.
음. 음.
요거를 우리 또 그 효, 효, 효도하는 의미에서 부모님들께 막 알려드리고, 네, 그 다음에 우리도 맞을 수 있으면 들어가서 그 여분의 백신을, 네, 저도 빨리 맞고 싶은데, 음, 실패를 했습니다.
네, 마음으로 미리미리 챙겨주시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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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도 빨리 맞고 싶네요. 네.
자꾸 거기 서버 폭주 말 그대로.
아. 아, 그니까요.
음, 좋습니다.
네.
어, 그나저나 뭐 백신이나 이 국가 근로 장학, 아, 국가 근로 장학금 아니고 국가 장학금이나 미뤄서는 안 되죠.
아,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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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미뤄서는 안 됩니다.
밀어서는 안 돼요. 네. 네.
네. 뭐 여자친구랑 데이트나 뭐, 뭐 과제 이런 거 미룰 수는 있지만, 네, 절대 미뤄서는 안 되는 게 바로 국가장학금 신청과, 네, 백신 예약.
네. 네. 어. 네. 아. 어, 여친, 여자친구 없는 사람은 뭘, 뭘 밀어야 되죠?
<laughs> 음, 미, 저, 저는 머리를 밀으세요.
아, 확 교수님 밀어버리기 전에.
네, 네.
교수님, 저희, <laughs> 네. 아, 우리, 예, 우리 시, 예, 네, 우리 쌤 네.
밀자는 거 이제 약간 무리수가 있긴 하다, 그죠?
저희 좀, 네, 화제를 좀 바꿔서 우리 씨티엘에서 FGI 모집하고 있잖아요.
오늘 좀 막 던졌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네.
FGI. 여러분, 우리, 우리 재학생이 지금 한 팔백, 한 그래도 칠팔십 명 정도?
음. 음, 음, 음.
전체 재학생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그 중에서 딱 일곱 명만 뽑거든요.
<laughs> 네, 일곱 명.
네, 엄청난 경쟁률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모집률이 과연 얼마죠?
네. 음. 네. 몇 대 몇이냐면요.
네, 바로, 바로 예, 빵 퍼센트, 빵 퍼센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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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영 명이야 신청을. <laughs> 빵명입니다. 어, 네.
네, 점심 때 빵을 먹고 왔는데, 네, <laughs> 우리가 자꾸 빵을 먹으니까 빵 퍼센트인가 싶기도 해요.
네, 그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네.
왜 이렇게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 FGI 어려운 거 아니고요.
음, 음,
여러분들이 이제 솔직한 의견과 아이디어를 편하게 제시해 주시면 되니까 FGI 모집 많이 신청 부탁드릴게요.
음. 맞아요. 네, 정말 관심, 관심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네. 네, 맞아요.
사실 제가 그런 거 막 신경 쓰진 않지만 우리 유튜브 <laughs> 구독자가 팔, 삼백팔십삼 명을 찍었다가 지금 다시 삼백칠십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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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닌데, 예, 예.
네, 재미가 없어서.
맴이 아프더라고요.
<laughs> 재미가 없어서. 저는 뭔가가 빠지는 게 굉장히 슬퍼요.
네.
네.
<laughs>
<laughs> 너무 절실하게 다가오거든요.
그러, 어, 그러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 꼭, 네, 구독 취소하지 말아주시고, 네.
여러분, 네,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정말 이 채널을 통해서 저희들이 필요한 정보를 전달을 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네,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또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고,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또 우리 학습법 특강을 신학과를 대상으로 저희가 지난주에 광고해드린 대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네.
이 두바이 한인교회에서, 그 두바이에 있는 한인교회에서 사역을 하시는 전도사님이 이 코로나 비대면 상황에서 굉장히 재밌게 교육을 하시는 그런 사례 발표가 있는데, 어, 우리 신학과 학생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음. 아.
지금 몇 명 했냐면 럭키 세븐!
네. 아, 세븐! 일곱 명!
<laughs> 일곱 명, 일곱 명.
네.
네, 네.
방탄소년단인가요? 네, 일곱 명.
어, 아, 알, 알죠.
방탄 모르시죠? 아, 몇 명인 줄 아세요?
근데 일곱 명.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아, 일단은 제가 신학과 회장님과 우리 신대원 원우 회장님께 신청 링크를 보내드렸는데 또 우리 시, 회장님과 원우 회장님이 또 열렬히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카톡이랑 이렇게 다 보냈대요.
네. 음. 음. 네. 음. 네. 어.
근데 어, 요즘 너무 정보가 많다 보니까 어, 회장님이 보낸 링크도 열어볼 여, 여유가 없으신가 봐요, 우리 학생 여러분이.
음. 네. 음. 너무 많은 쏟아지는 정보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조금 설명 좀 홍보 좀 해주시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진짜로 교회 현장에 나가면은 얼마나 도움이 될 만한 현장 팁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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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우리 두바이 한인교회 전도사님의 그 사례는.
네. 음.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시면은 꼭 우리 회장이 보낸 그 신청 링크를 눌러서 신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를 눌러서. 네.
이게 저희가 현장에서 모여서 하는 게 아니고 그 줌을 통해서 비대면으로, 비대면으로 특강을 하니까요.
음. 어, 네.
네, 길지도 않고 딱 한 시간.
음. 아, 한 시간.
음, 한 시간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아무튼 꼭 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학생분들 좀 부러워요. 이런 거에 되게 어떻게 보면 제공받을 수 있고 이런 또 길이 있고 하니까 이런 기회를 여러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그렇습니다.
네.
우리 이 신청 링크는 우리 학교 학사공지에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회장님과 원회장님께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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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신학과 신대원뿐 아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학교 홈페이지 일 번 공지 보시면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거기서 누르시면 들어가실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꼭 신학과뿐만 아니어도 어, 다른 분들 중에 우리 교회 학교 교사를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뭐 우리 학교에 오시는 분들 중에 또 목사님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신학을 전공하시고 이제 더 다른 전공을 공부하시려고 오신 그런 분들에게도 어, 아주 좋은 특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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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네. 또 이렇게 뭐 신학과뿐만 아니고 우리 다른 학과에서도 어, 여러분들이 먼저 제안해 주시면 저희가 어, 그 특강, 해당 주제에 맞는 특강을 위해서 강사를 섭외력을 또 한번 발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듣고 싶은 게 있다면 언제든지 여러분 신청해 주세요.
음, 음, 음.
네.
네, 막 일단 막 던져보세요.
네, 던져주세요.
네, 그러면 한번 받아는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받아서 아무튼 어, 아무튼 제공하도록 노력해야죠.
<laughs> 바다는 볼게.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어, 그러면 어, 오늘은 이만 또 정보를 더 꿀팁을 전해드리고 싶은데, 네.
네, 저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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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가져온 정보가 여기까지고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또 여러분들 위해서 다음 주에 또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내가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구본영님이 또 이게 채팅을 달아주셨는데, 어, 혹시 절 닮은 어떤, 네.
네. 어, 네. 어떠한 닮은 게 생각나신다면,
<laughs> 네. 저희 학우분들은 아직 어, 여기서 멈춘 것 같아.
네, 아직 저희 학우분들은 아직 점점점.
아직. 아하.
음, 음, 아직 이게, 이게 링크가 안 왔다는 건가요?
어, 뭐가 아직이라는 거지? 어, 그런가? 어, 어.
어, 네.
네, 다음 주에 봐요.
스타리 스타일 스타일.
어, 빨리 끝내라고.
네. 다음 주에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도 또 빨리 끝내고 싶어요.
네.
<laughs> 네, 어, 아무튼 네, 다음 주에도 찾아뵙고요.
네. 네, 또. 네.
또 지금 우리 학과장님과의 대화 이런 컨텐츠들 저희들이 또 준비를 해놓고 있으니 준비를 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문어의 꿈 좋습니다.
문어의 꿈.
네, 네.
네. <laughs>
문어. 전 아직 머리털이 있는 문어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만나요. 제발 안녕.
안녕. 여러분 힘내세요.